수정씨 화장 고쳤네?
아니에요.
너무 잘 됐다.
좀 잘 됐어요?
어떻게 한 거야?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 짜잔! 이 작은 파우치 안에 필요한 건 다 있어요. 팩트, 컨실러, 립, 아이라이너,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거! 이게 수정 화장의 핵심입니다. 겨울철 각질이 부각됐을 때나 히터 때문에 화장이 녹았을 때 그냥 제품을 얹으면 뭉치고 떡지는데 이를 막기 위해서는 잘 닦아주는 게 중요해요. 아쿠아딥 클렌징 패드의 엠보싱 패드로 기름 많은 T존, 닦기 힘든 코옆, 팔자주름 파데도 싹! 반대쪽 부드러운 면으로 촉촉하게 마무리해주면 히아루론산과 위치아젤 추출물이 피부 진정과 보습을 동시에 해주고 부각되는 각질도 촉촉하게 잡아줘서 화장하기 딱 좋은 피부 상태로 만들어주거든요. 이 상태에서 화장을 해야 화장이 잘 먹고 오래 유지돼요. 이게 다냐? 아쿠아딥 클렌징 패드만 있으면 무겁고 큰 클렌징은 안녕! 파우치에 쏙! 가방에 쏙! 간편하게 언제 어디서나 수정 완료! 저는 이제 이거 없이 아무 데도 못 나가요.
언제 어디서나 촉촉하게 다시 시작하는 아쿠아딥 클렌징 패드 온새미인.